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차 부등식의 해를 가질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 부등식이 이렇게 했습니다. 당연히 A는 영이 아니겠죠. 그죠? 이차 부등식이니까. 자, 해를 갖도록 그랬습니다. 밑줄 해를 갖도록. 자, 어떻게 될까요? 구간을 나눠주시면 돼요. 첫 번째, 그렇다면 A가 양수일 때 어떻게 되겠니? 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수라면 당연히 우리가 또 그림을 이렇게 세 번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분필가 떨어진 거 봐. 자, 그렇다면 양수니까 일단 그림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X축 안 만날 수도 있고요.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놈이 지금 현재 영보다는 크다라고 그랬으니까 어우, 여기 영보다 다 크네요. 해가 무수히 많겠죠? 여기는 영보다 큰 구간이 여기가 되겠네요. 그죠? X축과 접하는 요거 하나를 빼놓고는 다 영보다 크겠죠? 다음 여기는 요만큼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A가 양수이면 무조건 해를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겠네요. 무조건 해를 갖습니다. 그래서 얘는 무조건 뭐다? 해를 갖는다. 예, 해를 갖겠습니다. 예. 아, 무조건이란 단어를 쓰고 싶었어요. 예, 참았어요. <laughs> 자, 두 번째. 그 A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보겠습니다. 자, 음수일 때 마찬가지로 한 놈, 두 놈, 세 놈, 요 정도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음수니까 자, 이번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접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안 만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영보다 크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영보다 큰 구간은 여기가 되겠죠. 예, 그러면 해가 있습니다. 다음 여기는, 여, 여기는 지금 등호가 없단 말입니다. 뻥 뚫린 거예요. 여기 뻥 뚫렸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해가 없죠. 여기도 영보다 큰 쪽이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죠? 여러분들 그죠? 판별식이 양수인 구간이죠. 두 점에서 만나니까. 아, 그렇겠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저기 있는 요놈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에이는 영. 요놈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되겠습니다. 두 실근이 되겠죠. 그래서 짝수 판별식이라면 좀 밑에다 할까요, 여러분들? 예, 밑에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짝수 판별식을 해 주시게 되면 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돼서, 아이고, 이렇게 돼서 결국 a 제곱이 일보다 작은 경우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되겠습니다. 답은 아니죠. 왜냐하면 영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래서 영보다 작기 때문에 위에다 쓰겠습니다. 결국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를 가지니까 최종적인 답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영보다 작거나 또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차 부등식 요놈이 해를 갖도록 그랬습니다. 해를 갖도록 정수 A의 최소값 그랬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수니까 일단 아래로 볼록이죠. 자, 아래로 볼록입니다. 그럼 아래로 볼록일 때 그림이 어떻게 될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로 볼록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있겠죠.
아이고, 두 줄 나오네. 아니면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놈이 지금 영보다 작다라고 그랬습니다. 영보다, 어, 요 영보다 작은 구간이 없으니까 이때는 해를 갖지 않겠죠. 해가 없죠. 얘도 영보다 작은 구간은 없, 없으니까 해가 없죠. 영보다 작은 구간은 여기 있네요, 지금. 예. 여기 있네요. 그럼 요때는 두 점에서 일단 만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판별식을 양수로 쓰면 우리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어, 어렵지 않습니다. 쉬워요. 음, 됐죠? 자, 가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엑스 제곱 어, 플러스 x 빼기 a는 영. 요놈이 우리가 무엇을 가지면 된다? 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우리가 갖게 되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판별식 써주시면 아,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돼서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는 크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선 정수 중에서 최소값 그랬으니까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는 영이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차부등식 요놈이 해를 갖도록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고 그랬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또, 자, 마찬가지. 자, 요놈, 요렇게 한 놈, 요놈 두 놈. 두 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를 갖기 위해서는 양수가 아래로 볼록. 자, 요렇게 되면 해가 없죠. 그죠? 그래서 해가 없고요. 요렇게 되면 해가 좀 있겠네요. 이렇게 되는 것은 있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되는 것도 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제 여기는 되는 거죠. 그래서 요때는 판별식이 영이면 좋겠고요. 자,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 부분이 되겠죠. 그죠? 예, 요, 요건 다 이제 포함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때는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요 놈이, 요 놈이, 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 k 플러스 일 엑스, 아, 플러스 일은 영. 아, 요 놈이 우리가 무엇을 가지면 된다? 그죠? 우리가 두 근, 중근 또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되죠. 중근 또는 두 실근을 가지면 되기 때문에 판별식은 바로 영 이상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분의 d 짝수로 하겠습니다. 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 이상이면 된다. 요걸 이제 풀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넘어가 주시면 k 플러스, 아, 이거 인수분해도 돼요. 관계없어요. 여기서 k 플러스 일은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k 플러스 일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마무리 답은 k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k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 부등식, 어, 부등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이 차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이놈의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A 값이 아닌 거 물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쉽게 A가 이부터 한번 넣어보죠. 예, 이를 한번 넣어보고 싶죠? 뭔가 똑같은 게 있으니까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냐 그랬습니다. 이거 맞나요? 이거 맞지 않죠? 그래서 a가 아, 이가 되면 해가 존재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제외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 요 놈이 양수라면, 즉 a가 이보다 크다면 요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양수가 되겠죠? 그 양수니까 기본, 아이고, 그림을 조금 더 많이 그려야 되겠구나. 어, 또 어, 배운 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세 번을 그냥 그려드리는 것이 마음이 편하다. 자, 그래서 얘가 지금 현재 양수이면 자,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접할 수도 있겠고요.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얘가 영보다 큰 건 다 영보다 지금 크고요. 영보다 큰 거는 어, 여기 있죠. 해가 존재하고 영보다 큰 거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죠. 됐습니까? 다 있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된다? 아, a가 이보다 클 때는 해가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놈은 이, 어, 된다는 얘기죠. 어, 해가 존재합니다. 자, 세 번째, 그렇다면 이번에는 a가 이보다 작을 땐 또 어떻게 되냐 그랬습니다. 자, 작을 때는 마찬가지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림을 또 그려보는, 어, 보는 것이 제일 심플해요, 여러분들. 자, 이번엔 그러면 자, 위로 볼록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이렇게 안 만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 지금 현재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영보다 큰 구간은 여기죠. 어, 얘 해가 존재해요. 여기는, 어, 여기는 없어요, 지금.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 영보다 큰 쪽은 없어요, 지금. 없고요. 어, 여기도 영보다 큰 쪽은 없기 때문에 여기가 그러면 판별식은 영이고 판별식 여기는 음수가 되고, 그렇다면 해가 존재한다면 판별식이 양수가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가요? 그쵸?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아, 죄송. 예, 희한하게 썼네. <laughs> x제곱 아, 플러스 두 배의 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아이고, 는빵. 예, 이렇게 되겠죠? 됐죠? 음. 자, 됐어. 요거 괜히 뭐 동그라미에서 좀 헷갈릴 수 있나? 예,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그려드릴게 또, 어, 괜히 찜찜하네. 그럼 판별식은 뭐죠? 양수 쓰면 되겠죠? 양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수 쓰면 되겠네. 사분의 d는 자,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네, 요놈이 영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전개하지 마시고요. a 마이너스를 공통인수로 묶으면 a 빼기 이 더하기 오니까 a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a라는 놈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얼마? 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보다 큰 건 이미 여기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놈을 해주면 될 테니 이렇게는 해가 존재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삼은 우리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